찾았군. 사형 조치다. 안 돼! 다리가. 그분이 널 찾으신다. 명령 마지막으로 할 말을 하라. 타스는 어떻게 됐지? 그거라도 알려줘라. 지옥 가서 만나면 된다. 뭐야? 이런 박지민. 박지민? 지금 보니 원래 개명 하는 집을 찾고 하고 있다. 눈도 사살시켜. 야, 내가 저놈을 사 들고 가. 저놈을 쏴 맞섰어. 박지민, 너는 여기 미친 것이다. 근데 해봐. 너 너무 시간이 많이 끌었어. 그게 무슨 헛소리야. 지금 그러는 거지. 무슨 소리 하는 거냐. 지금 이미 군대가 싸우고 응, 구라야? 박지민! 여기에 있다는 건 설마 임무에 실패했다는 건 아니겠지? 아이고, 다시 1호파님. 내가 임무 실패한다면 어떻게 보인다고 했지? 죽여! 알면서도 왜 뭘 안 하는 거야? 잘못했어요! 그렇게 벗어났다가 금방 굴러갈 거야. 어이, 너희 무슨 짓이 텐동요 막 죽이고 그러고 그걸 아무렇지 생각하는 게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해? 너 때문이야. 니네 같은 족같은 쓰레기들 죽일 미친놈인가? 그지가 눈이 이 자리에서 죽는다. 다음 편에.